3명의 스태프가 반년도 채 되지 않아 완성한 제로 스페셜은 명작이라는 평가를 받으며 지금까지도 일본에서 꾸준히 대회가 열리고 있습니다. 디렉터 타카야 코지의 목표대로 사무라이 시리즈 팬들을 만족시키는데 성공했죠. 그러나 절명오의의 잔혹성 문제로 타기종으로 이식이 불가능해져 평가에 비해 수익은 기대에 미치지 못했습니다. 이로 인해 유통사였던 비스코는 유키 엔터프라이즈의 네오지오를 활용한 게임을 한 번 더 제작해달라고 요청합니다. 구 SNK 사무라이 팀의 일부 제작진이 설립한 회사로 알려진 회사 유키 엔터프라이즈는 사실 인쇄회사 유키가 만든 곳으로 1998년 보드게임의 비디오 게임화를 주로 하는 랜덤하우스의 빚을 대신 갚아주며 그들의 상품을 판매하기 위해 유키 엔터프라이즈를 설립하게 됩니다. 그래서 유키 엔터프라이즈엔 제대로 된 게임 개발팀이 없었고 사무라이 시리즈를 제작하며 비로소 제대로 된 제작팀을 만들게 된 것이죠. 어찌 보면 저작권 관리를 위해 만들어진 플레이모어와 비슷합니다. 유통사 비스코와 유키의 경영진은 일단 사무라이 신작을 완성한 뒤 SNK 플레이모어에 통보하면 어쩔 수 없이 그들이 허락할 것이라며 독단적으로 제작을 강행합니다. 당시 사무라이 팀은 여전히 천하제일 검객전을 개발 중이었기 때문에 제작에 참여할 수 있는 인원은 고작 3명뿐이었습니다. 이에 타카야는 어쩔 수 없이 제로 스페셜에서 아쉬웠던 밸런스 요소를 다듬는 방향으로 가닥을 잡았습니다. 여기에 더해 당시 용량 문제로 수록하지 못했던 스토리 모드를 추가합니다. 이를 통해 게이머가 엔딩을 보고 신작의 존재를 인식하며 기대감을 갖게 하고 자연스럽게 천하제일검객전으로 이어지는 교두보 역할을 하길 바랐죠. 특히 카즈키 엔딩에서 팬들의 강한 지지를 받았던 여동생 하즈키가 플레이어블 캐릭터로 등장하는 것처럼 연출하는 장난도 포함되었습니다. 스토리 데모에서 쿠로코가 등장한 이유 역시 제로 스페셜에서 보스전을 진행하기 위해선 일섬이나 절명오의로 쓰러뜨려야 한다는 점을 충분히 안내하지 않아 불편하다는 팬들의 의견을 반영한 결과였습니다. 쿠로코라면 자연스럽게 이를 설명해 줄 수 있다고 판단한 것이죠. 이처럼 제로 완전판은 스토리, 편의성, 밸런스 전반에 걸쳐 팬들을 위한 궁극의 타이틀이었습니다. 그렇게 완성된 단 하나의 테스트 기판으로 유키는 SNK 몰래 로켓 테스트를 진행합니다. 그러나 곧 인터넷에 제로 완전판에 대한 정보가 퍼졌고 뒤늦게 이를 눈치챈 SNK 플레이모어가 움직이게 됩니다. SNK 직원이 직접 로켓 테스트 장소를 찾아가 기판을 회수하고 자사의 개발자 홈페이지에 항의글을 남길 정도로 크게 분노합니다. 이 사건을 계기로 SNK는 천하제일 검객전의 판권을 완전히 자사의 소유로 만들었고 이후 유키 엔터프라이즈와의 교류를 단절합니다. 경영진 외에는 최저임금을 받고 일이 없어도 야근수당 없이 하루 12시간 이상 근무를 강제하고 일요일만 쉴 수 있는 상황 속에서도 꿋꿋하게 사무라이 시리즈를 제작했던 그들은 제로 스페셜 완전판을 통해 유키의 경영진이 게임에 대한 예우나 애정이 없다는 점을 깨닫고 이것이 에크삼으로 독립하게 되는 계기가 됩니다.
시간이 흘러 2019년 SNK는 사무라이 스피리츠를 리부트하며 그 분위기를 이어나가기 위해 네오지오 버전의 사무라이 시리즈를 하나로 묶은 네오지오 컬렉션을 기획합니다. 기존 팬들을 다시 시리즈로 불러들이고 신작으로 자연스럽게 연결하겠다는 계획이었죠. 단순히 기존 게임을 모으는 것만으론 팬들에게 어필하기 어렵다고 판단해 설정 원화와 일러스트, 제작진이 직접 밝히는 개발비화 등 다양한 팬 서비스를 수록하기로 합니다. 이 과정에서 타카야는 제로 완전판의 개발 소스는 분실되었지만 게임 자체는 완성되었으니 누군가 가지고 있을 수도 있다고 언급합니다. 이후 수소문 끝에 당시 제작진 중 한 명이 완성된 롬을 보관하고 있다는 사실이 밝혀지고 그가 자신의 하드디스크 속에 잠들어 있던 최종 버전의 롬을 찾아 SNK로 전달합니다. 그는 제로 완전판의 출시가 취소된 것에 분노했지만 자신이 만든 게임에 대한 자부심이 컸기에 집에 보관해두고 있었습니다. 네오지오 컬렉션의 마스터업이 얼마 남지 않은 상황에서 뒤늦게 롬을 입수한 콜렉션 제작팀은 이를 분석하고 이식하는 과정에서 제로 완전판에 영어 자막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마스터업까지 단 이틀밖에 남지 않은 촉박한 상황 속에서 급히 번역 작업을 진행하고 기존 타이틀의 영어 폰트를 활용해 어렵게 영어 자막을 추가합니다. 그렇게 해서 제로 스페셜 완전판은 2022년 7월 네오지오의 마지막 정식 타이틀로 우리 곁에 도착하게 됩니다.